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와, 벌써 오월 중순이 다 돼가네요. 날씨도 그렇고 이벤트도 많고 괜히 기분 좋은 달 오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수박씨들? 음, 오늘은 one brand haul을 준비했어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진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원피스들이랑 자켓, 셔츠! 아, 보여드릴 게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영상 시작해볼게요. 아, 오늘은 영상 다 보시고 나서 좀 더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할인 코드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먼저 오늘 준비한 브랜드를 알려드려야겠죠? 제가 평소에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고 그래서 계절별로 내돈내산하는 옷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 광고 요청이 들어왔을 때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 바로 브랜드 이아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아 하면은 딱 떠오르는 느낌이 미니멀하고 깔끔함의 정석? 근데 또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미니멀한데 가까이에서 보면은 옷 절개선이나 셔링 이런 부분 있죠? 옷의 디테일을 또 진짜 잘 살리는 브랜드라 와, 이 브랜드 옷 진짜 잘하는구나 볼 때마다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오늘은 특별히 여름에 정말 입기 좋은 원피스 특집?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아의 신상 여름 원피스들 진짜 많이 준비했고요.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지금부터 하나씩 입어보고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원피스. 와, 첫 번째 원피스부터 미쳤다. 아, 아니야. 미쳤다 이런 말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굉장히 feminine하고 좀 우아한 느낌이 드는 원피스라 말도 예쁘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첫 번째 원피스는 볼륨 드레스라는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롱하게 떨어지는 기장감에 브이넥, 그리고 이렇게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돌먼 슬리브가 포인트인 원피스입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진짜 예쁜 디테일이 많아요. 브이넥이 좀 깊게 파여 있어서 목선부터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정도를 이렇게 잘 지킬 수가 있나? 브이넥이 너무 깊게 파이면 가슴골 같은 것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정말 딱 예쁘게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최대치가 파인 느낌이라 그냥 되게 목선이 예쁘고 여리여리한 느낌? 그런 느낌을 아주 잘 살린 원피스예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봤을 때 눈에 띄었던 디테일은 바로 허리에 있는 이 벨트 디자인인데요. 허리 양쪽에 이렇게 끈을 걸 수 있는 고리가 달려 있어서 사실 이거 당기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허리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라인인데 조금 더 라인을 살리고 싶다. 허리에 있는 라인을 이렇게 잡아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허리의 라인을 빡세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이거 당기지 않아도 라인감 자체가 예뻐서 그냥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걸어다닐 때 이게 이렇게 하늘하늘 흔들리는 이런 디테일도 되게 디자인적으로 예쁘더라고요. 양쪽에는 또 이렇게 포켓이 달려있어서 되게 활용도도 높고요. 어, 이 옷은 그냥 하객룩부터 출근룩, 데이트룩, 그냥 캐주얼룩까지 어떤 스타일로 입든지 다 활용할 수 있는 원피스 같아서 진짜 첫 번째 원피스 완전 강추입니다. 어, 앉아서 봐도 너무 예쁘네. 이 소매 끝에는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돌만 슬리브, 여유롭게 떨어지는 이 둥근 핏에 밑단은 이렇게 밴딩 포인트. 요런 무드가 있어서 살짝 캐주얼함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옷이 전체적으로 이 더블 스티치 라인이 가운데에서 밑단까지 쭉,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티치 라인이 옷에 들어가 있어서 몸의 라인감도 굉장히 잘 사는 원피스입니다. 어떡해, 이거 진짜 사심 담아서 너무 예쁘네요. 완전 추천이고요. 그럼 두 번째 원피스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어떡해? 두 번째 원피스도 너무 예뻐. 진짜 이아 원피스 너무 맛집 아니에요? 이 제품 이름은 레이 원피스이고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허리 라인이 되게 돋보이는 A라인으로 떨어지는 롱한 기장의 원피스입니다. 컬러감은 저는 네이비 컬러로 주문했는데 이게 여름에 이제 그 어두운 컬러 입으면 좀 더워 보이지 않을까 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시원한 원피스를 저는 입어본 적이 없어요. 이 소재감 바스락거리는 게 장난 아니에요. 완전 여름용 원피스? 이게 나일론이 구십 퍼센트 이상 섞여있는 원단이라서 땀도 바로 마르고 진짜 딱 입었는데 너무 시원한 느낌. 한 여름에 입어도 시원한 원피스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원피스도 소매에 볼륨감이 있었지만 이 친구가 조금 더 볼륨감이 있는 느낌? 소매 볼륨감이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듭니다. 이 어깨부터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되게 꽃봉오리처럼 떨어지는? 근데 수박씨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막 러블리한 무드로 가는 옷을 그렇게 즐겨 입지는 않아요. 샤랄라 이런 느낌을 선호하지는 않는데 이아의 옷들은 러블리함을 살리면서 절제미가 있어요. 진짜 딱 적당히 사랑스러울 곳만 사랑스러운 느낌이라서 진짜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허리 라인이 진짜 예쁘게 빠졌는데 그렇다고 몸에 막 핏되게 붙지도 않아서 그냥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원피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머니도 이렇게 티 안 나게 잘 달려있고요. 이렇게 어깨에 턱이 이렇게 잡혀있는 거, 요것 때문에 볼륨감이 이렇게 팍 사는 거거든요. 뭐야, 막 입는 거마다 다 예쁘면 어떡해. 이 원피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독특한 게 이 가슴 밑에 절개 라인이 이렇게 곡선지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바디 라인이 조금 더 슬림하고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진짜 가까이서 보면은 절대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브랜드라니까요. 이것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럼 또 다음 원피스로 넘어가 볼게요.
짠! 와, 이거 계속 예쁘다는 얘기하는 게 입 아픈데요? 이 친구는 작년 에스에스 시즌에 완전 베스트 아이템이라 올해에도 다시 재출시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셔링 롱 드레스라는 제품이고요. 제품명처럼 진짜 온몸에 셔링이 잡혀있어요. 이렇게 가슴 윗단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고 내려가면은 또 이렇게 사선으로도 막 셔링이 잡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셔링 디테일들 때문에 약간 옷이 구름처럼 살짝 볼륨감 있게 뽕실뽕실한? 이아가 옷 잘 만드는 브랜드라는 거는 아는데 이 원피스를 보면은 진짜 그게 훨씬 더 많이 느껴집니다. 어쩜 이렇게 셔링 부분에 이 볼륨감을 예쁘게 살렸지? 꽃 피기 전에 그 꽃봉오리가 되게 예쁘게 뭉쳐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옷 전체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사랑스럽다 이거. 어, 그리고 이 컬러감이 개인적으로 이아에서 진짜 잘 만드는 컬러거든요. 그레이 블루 컬러인데 이아만의 그 독특한 무드가 있어요. 컬러감 자체가 진짜 매력적이고 흔하지 않은 컬러라서 소장가치 완전 있는 것 같아. 저는 이 셔링 롱드레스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 추천드릴게요. 음, 마찬가지로 허리 포켓은 이렇게 편하게 달려있고요. 땀 굉장히 빨리 날아가고 한여름에 입기 좋은 원단입니다. 바스락바스락 되게 시원해요. 옷이 가까이서 보면은 진짜 은은하게 약간 광택감도 느껴지거든요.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넥 부분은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친구에다가 제가 아까 목걸이를 하나 할까 하다가 안 한 이유가 굳이 액세서리 같은 거 하지 않아도 옷 자체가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원피스라서 그냥 이렇게 저는 깔끔한 귀걸이 하나만 해줬거든요. 작년 시즌 베스트 아이템인 이유가 있겠죠? 완전 추천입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벌써 기대되시죠? 짠! 이번에 보여드릴 원피스는 핀턱 맥시 드레스라는 제품이고요. 핀턱이 어디 잡혔나 이러고 봤더니 이게 또 어깨에 핀턱이 잡혔더라고요. 이건 이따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앞에서 보여드린 원피스들이 약간 더 곡선도 많이 쓰이고 살짝 러블리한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조금 더 미니멀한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느낌 자체가 살짝 더 직선이 많이 쓰인 느낌? 아, 물론 허리 밑단은 A라인으로 이렇게 여유롭게 주름 잡혀서 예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기는 한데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퀘어 넥 라인이나 이 팔 떨어지는 라인 있죠? 이게 되게 풍성하고 여유감 있게 떨어지기는 하는데 막 곡선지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미니멀한 느낌으로 떨어지죠? 그런 느낌에서 앞에서 보여드린 원피스랑은 살짝 무드가 다른 것 같아요.
허리에 지금 이렇게 벨트로 제가 라인을 줘서 입어봤어요. 여기 이렇게 실로 고리가 달려있는데 이렇게 허리 스트랩으로 리본을 묶어서 라인감을 좀 살려서 입을 수도 있고요. 얘를 빼면은 엄청 풍성한 디자인인 거 보이시죠? 방금 입었던 연출법이랑은 진짜 전혀 다른 또 다른 옷을 입은 것 같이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원피스예요. 진짜 더운 날에는 이렇게 허리 스트랩 안 조이고 이렇게 시원하게 다니면 여름에 한여름에 입기 너무 좋겠는데요? 어, 이 원단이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원피스 원단이랑 동일한 원단이에요. 이게 만져보면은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 살짝 보드랍습니다. 그 블랙 컬러도 진짜 쨍하게 블랙이 있고 살짝 그 회색빛이 도는 블랙이 있어요. 약간 흰기 도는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 이해가 되시려나요? 은은하게 광택감이 나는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원단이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퀘어 넥 좋아하거든요. 이게 목도 많이 노출되면서 쇄골도 살짝 이렇게 보여서 전체적으로 좀 얼굴도 작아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 이런 거 입을 때에는 저처럼 얇은 목걸이 하나 이렇게 포인트로 해주세요. 이아는 전체적으로 이런 좀 깔끔한 액세서리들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아까 보여드린다고 했던 어깨에 핀턱 라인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핀턱이 잡혀서 팔 라인이 예쁘게 떨어지는 이 원피스도 너무 예뻤죠? 그럼 다음 원피스로 또 넘어가 볼까요? 네, 레글런 셔츠 드레스라는 제품이고요. 어, 제가 이거 비슷한 게 작년 모델로 이아께 있어요. 네이비색 컬러. 그거 진짜 작년에 잘 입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좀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해봤어요. 이게 딱 셔츠형 원피스라서 이렇게 스니커즈에 귀여운 캡모자 이런 거 하나 써주면 되게 캐주얼한 룩으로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뭐 대학생분들 개강 룩으로 활용해도 좋고, 일단 컬러감 자체는 그 우리가 봄에 많이 입는 그 트렌치코트 색깔이랑 비슷해요. 베이지색 컬러인데 이게 단추를 이렇게 다 잠그고 입으면 원피스로 활용할 수 있는데 또 단추 풀고 아우터로 활용하기도 괜찮더라고요. 여름용 트렌치코트 같은 느낌? 아, 그리고 이게 허리에 스트랩이 달려있는데 저처럼 그냥 풀어서 좀 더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하셔도 좋고 허리를 이렇게 묶어서 라인감을 살려서 입기도 좋습니다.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딱 옷이 주는 무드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 단추는 맨 위에만 이렇게 보이고 나머지는 히든 단추입니다. 옷이 안 입은 것처럼 가벼워서 한여름에 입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 이게 제품명에 레글런 셔츠라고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살짝 귀여운 무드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시리즈 이아에서 진짜 작년에도 잘 입었기 때문에 그만큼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캐주얼도 잘하네 이아가. 그럼 다음 원피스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drawstring 드레스라는 제품이고요. 끈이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죠? 우선 스트링 안 당기고 입은 핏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박시하고 여유롭죠? 오히려 이렇게 완전 박시하게 아무런 라인 잡지 않고 입어주면은 좀 캐주얼한 무드에 어울리는 옷 같아요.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동네 마실 가기도 좋고 이렇게 여유롭게 그냥 툭 걸쳐준 느낌이 오히려 멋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캐주얼하게 운동화에 코디해도 괜찮고요. 일단 이 소재도 굉장히 보드라우면서 바스락거리는? 아, 이 원단 진짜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어. 요것도 팔 라인이 돌먼 슬리브인데 얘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소매가 굉장히 좀 길죠? 긴팔은 아니고 한 칠 구 정도 느낌? 여름에 팔 노출하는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팔이 기장이 조금 길어도 이게 몸에 막 붙는 원단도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돌먼 슬리브라서 굉장히 통도 여유롭게 떨어지기 때문에 시원해요. 긴팔이라고 더울 걱정 없습니다. 옆에 살짝 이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앞단이 조금 더 짧고 뒷단이 더 길어지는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디테일도 되게 귀엽네요. 이 라인을 또 잡아서 입으면 짠! 이런 느낌? 아까랑은 전혀 다르게 약간 feminine한 무드가 살아났죠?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셔링이 막 이렇게 잡힌 걸 볼 수 있어요. 이 뒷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한 가지 옷으로 두 가지 옷 느낌 낼 수 있는 아이템이라 이거 약간 가성비템이기도 하네요. 이아가 잘하는 컬러. 보면 볼수록 고급스럽지 않아요? 어, 이 원피스는 카라가 또 굉장히 좀 크기가 커요. 이런 크기가 큰 카라를 입었을 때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볼수록 너무 예쁜 컬러 같아. 이 친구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바로 다음 아이템 넘어갈게요. 와, 여러분, 제가 이 옷을 보자마자 처음으로 들었던 생각이 이거 완전 여행 가져가고 싶다 이 생각이었어요. 한여름에 입을 수 있는 여름용 트렌치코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명은 웨스코트라는 제품이고요. 진짜 활용도가 완전 백 퍼센트일 것 같은? 일단 지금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환절기니까 좀 쌀쌀할 때 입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름에도 우리 막 실내에는 에어컨 틀고 그리고 비 오는 날엔 또 은근히 쌀쌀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구김이 전혀 안 가는? 이 원단감 보이시나요? 애초에 살짝 주름 잡힌 듯한 이런 느낌의 원단이라서 여행 갈 때 그냥 가방에 막 접어서 이렇게 살짝 구겨지더라도 전혀 구김이 안 가는.
그냥 진짜 막 들고 다니다가 갑자기 비 오거나 쌀쌀해질 때 그냥 툭 꺼내서 입으면 되는 너무 활용도 좋은 여름 아우터라서 얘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날개처럼 달려있는 이런 플랩 디테일이 앞면부터 이렇게 뒷면까지 이어지거든요. 이 플랩 디테일 때문에 옆모습을 봐도 진짜 예뻐요. 저처럼 단추를 다 잠그고 입으면은 뭐 여름 원피스로도 약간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단추를 풀러서 트렌치코트처럼 그냥 툭 이렇게 시크한 무드로 입어주기도 아주 좋습니다. 허리에 스트랩 달려있어서 라인 살려서 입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그냥 원하시는 연출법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플리츠 주름 들어가 있는 거, 이런 디테일 때문에 옷 자체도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올여름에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추천 추천! 원피스는 다 보여드렸고 이아에서 또 잘하는 다른 아이템들도 몇 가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보여드리고 싶은 요 여름 자켓, 요게 또 대박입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롱한 기장의 트렌치코트도 우리 자주 입지만 조금 더 자주 손이 가는 거는 요런 자켓 형태잖아요. 실용성이 진짜 높을 것 같은 여름 오버핏 자켓? 이 친구는 보이 자켓이라는 제품이고요. 완전 여름 소재예요. 바스락거리는 거 들리시죠? 손가락이 이렇게 살짝 비치는 완전 여름 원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구김이 안 가는 원단? 애초에 살짝 wrinkle이 잡혀있는 것 같은 원단이라서 입다가 더우면은 그냥 가방에 막 접어서 쑥 넣어도 전혀 부담이 없는. 저는 사실 이런 원단 자켓은 가져본 적이 없는데 너무 탐이 나요. 실용도도 높지만 입었을 때 좀 특이하고 흔하지 않은 느낌? 어때요? 약간 시크한 무드도 나면서 실용성도 있으면서 멋스러운? 양쪽에는 이렇게 빅 포켓 달려있고요. 이게 단추를 잠궜을 때 살짝 사선으로 여며지는 좀 독특한 디자인이 있거든요. 아, 옷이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 이 팬츠도 지금 이아 제품인데 이렇게 같이 코디해도 예쁘죠? 뭔가 되게 멋스러운 여름 코디야. 추천 추천. 네, 그리고 이아에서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게 또 이런 셔츠 제품이거든요. 사실 제가 그 이아라는 브랜드를 처음 접하게 되고 처음 내돈내산한 제품도 셔츠였어요. 화이트 컬러 셔츠였는데 이아가 정말 셔츠 맛집입니다. 이 친구는 이에스 포플린 셔츠라는 제품이고요. 살짝 이렇게 오버암 핏으로 떨어지는, 입기만 해도 시크한 무드가 뚝뚝 흐르는 너무 잘 만든 셔츠예요. 이아의 시그니처 셔츠 라인입니다. 핏 자체는 이런 세미 오버핏의 스트레이트 핏이고요. 올해에 이 블루 컬러 있죠? 이 블루 컬러 셔츠들이 진짜 유행 폭발하고 있잖아요. 이게 연한 하늘색이 아니라 좀 진한 하늘색. 그냥 셔츠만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 멋스러운 컬러감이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단추 하나 두 개 정도 풀어주시고 이렇게 오버핏 팬츠에 툭!
여름 샌들 하나 이렇게 신고 그냥 여름에 돌아다니면 너무 미니멀하면서 멋스러운 코디 같지 않아요? 저 이런 코디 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옆에는 절개 라인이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어요. 엉덩이는 완전히 덮어주는 롱한 기장감의 셔츠이고요. 얘는 그냥 보통 안에 입는 셔츠? 막 청바지 안에 슥슥 넣어 입는 그런 셔츠 아니고 이 셔츠의 매력을 그냥 단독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입어보면은 원단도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부들부들 좀 구김이 덜 가는 원단이래요. 딱 입었을 때 잘 만든 셔츠라는 게 느껴집니다. 이아 셔츠가 진짜 빨리 품절되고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셔츠는 진짜 빠르게 득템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화이트 컬러 있으니까 요 블루 컬러 하나 사보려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지금까지 브랜드 이아의 여름 원피스들 그리고 자켓, 다양한 아이템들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하나만 고르기 어려워서 오늘 선택장애 온 수박씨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덜 부담스러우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수박언니 전용 할인 코드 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쿠폰이고요. 자세한 사용 방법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꼭 열어보세요. 어, 저는 아마 이 영상이 올라오는 지금 시점에 유럽 여행을 하고 있을 예정인데요. 어, 다녀와서 여행 브이로그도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꾹 누르고 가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수박언니 브랜드 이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